존경하는 한남 5구역 조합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사업을 추진할 수 있어 참으로 감사합니다. 저는 2004년부터 한남뉴타운 재개발 사업에 참여해왔고 한남 5구역 조합의 총무이사직을 6년 동안 거쳐오면서 행정 전문가로서 검증된 유일한 조합장 후보 기호 4번 신상철입니다. 저는 서빙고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고향과 같은 동빙고동에서 성장해왔으며 그 누구보다 한남 5구역의 변화와 지역의 잠재력 그리고 가능성을 밀접하게 느끼고 경험해 왔습니다. 특히 20년간의 행정 경험과 강력한 리더십으로 중단 없는 한남 5구역 재개발 사업을 추진하여 다음과 같은 성과를 이루어냈습니다. 첫째, 선제적인 보광변전소 지하 이전 송전선로 지중화 협약 체결. 둘째, 조합원 펀딩 조성으로 조합원 비용 감소. 셋째, 건축심의 통과. 넷째, 사업시행인가 준비 단계 마련. 다섯째는 서울시 용산구청과 약 300여 회 사업진행 대관협의입니다. 이러한 성과를 바탕으로 재산가치 극대화라는 막중한 책임감을 가지고 조합장 후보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한남 5구역 재개발을 태생부터 함께 해온 저는 그야말로 강남을 뛰어넘는 미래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는 최고의 적임자라 생각합니다. 저를 조합장으로 선택하여 주신다면 새롭게 탄생하는 임원진 및 조합원님들과 하나가 되어 다음과 같이 5가지를 적극 추진하겠다고 약속드립니다. 첫째, 신속한 사업 진행. 둘째, 최고의 사업 조건 시공자 선정. 셋째, 조합원 재산가치 극대화. 넷째, 전조합원 중대형 평형 배정. 다섯째, 소통 혁신을 실현하겠습니다. 첫째는 신속하게 사업을 진행하겠습니다. 25년 상반기에 사업시행인가를 신청하고 시공자를 선정하겠으며 감정평가를 진행하겠습니다. 26년도에 분양 신청을 하고 관리처분 계획 인가를 득하여 27년 하반기에 착공을 꼭 이뤄내겠습니다.
둘째는 최고 사업조건 시공자를 선정하겠습니다. 시공자 입찰 참여 제안서를 면밀히 비교 검토하고 새롭게 선출되는 임원진 및 조합원의 작은 소리까지 반영하여 한남 5구역만의 최고의 사업 조건을 이끌어내겠습니다. 셋째, 조합원님의 재산가치를 극대화하겠습니다. 이를 위하여 하나, 조합원 한강조망권 100% 보장. 둘, 대한민국 최고의 랜드마크 입면설계, 조경, 커뮤니티 계획. 셋, 한강변 스카이브릿지, 루프탑 라운지 등 최고급 명품 편의시설 적용. 넷, 최고급 호텔 편의 서비스 적용. 다섯, 세대당 주차 대수 2대를 확보하여 입주 후 평당 3억 원을 반드시 실현하겠습니다. 넷째는 전 조합원에게 중대형 평형 아파트를 제공하여 모두가 만족하는 명품 단지를 만들겠습니다. 다섯째는 조합원님과 함께하는 소통 혁신을 이루겠습니다. 이해조정위원회를 신설하고 조합원 간담회를 개최하여 주간, 월간 정례적인 조합 업무를 공유하겠습니다. 또한 조합원 여러분들의 작은 소리에도 귀 기울여 조합 행정의 투명성을 제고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조합원 여러분, 제가 여러분의 선택으로 조합장에 당선된다면 20년간의 경험을 바탕으로 분야별 전문가 중심의 임원을 구성하여 변화하는 서울의 최고 명당이자 부촌의 중심, 용산을 뛰어넘는 대한민국 최고의 하이엔드 아파트를 반드시 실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한남 5구역 조합원 여러분, 조합장 후보 기호 4번 신상철을 선택하여 주신다면 조합원님 한 분 한 분의 소중한 의견을 겸허히 받들겠습니다. 조합원 여러분 모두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가득 넘쳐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